You're listening to KSUH Puyallup AM 1450 and KWYZ Everett AM 1230.
Number one Northwest Korean radio.
This is Radio Hankook.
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AM 1450 1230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24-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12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발건강 wellness 해피피트의 대표이신 김신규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뭐 우리 김신규 사장님은 발박사죠, 뭐. 네, 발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이제 걸을 때나 달릴 때나 다 발로 가는 거죠. 운동할 때 보면 걷거나 달리는 게 참 좋은 운동 아니겠어요?
네.
그런 것만 봐도 이 발 건강이 아주 중요하다. 이런 이제 얘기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왜 발이 건강해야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건지 그게 궁금해요.
근데 오늘 저 소개는 좀 잘 못하셨어요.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들으시면 상당히 오해하시겠어요.
네.
저 박사도 아니고 정말 이제 남 손님들 발 씻어주시고 발 씻어드리고 이제 발 마사지 해주는 사람인데 이제 과분하시게 이제 소개를 하셔서 상당히 송구스럽네.
네. <laughs> 네. 예. <laughs> 네.
그러니까 혹시 저 의사 선생님들이나 박사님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네. 그런 박사가 아닙니다.
<laughs> 네네네네.
<laughs> 전문가 박사.
예, 예, 예.
네.
그게 이제 저 이제 오면서 이제 그런 생각했죠. 이제 방송국에 오면서 보통 우리가 운동을 하시거나 특히 이제 이렇게 격투기 하시고 그런 분들 힘이 빠지시거나 이제 많이 맞으실 때 제일 먼저 볼 때, 아, 다리가 풀렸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네. 다리가 풀렸다.
근데 다리가 풀렸다거나 또 이제 눈이 풀렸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제 네, 그 근육들이 풀린 거잖아요.
아, 예. 그렇죠.
네, 이제 그 다리가 풀렸다는 그 부분이 사실은 상당히 심각한 일인데 그게 쓰지를 못 하시는 거지.
네. 아허.
어떠한 그 건강도 다리를 사용하지 못하시거나 또는 움직이지 못하신다는 것은 결국 다리가 말을 안 듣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다리가 이제 너무나 소중한데도 소중한 줄 모르고도 사시고 괄사를 많이 하죠. 얼굴은 그냥 치덕치덕 발라대면서 발에 대해서는 신경들 안 쓰시는데.
그렇죠. 제대로 걸어 다닐 때는 신경을 안 썼는 거죠.
그렇죠.
근데 나이가 들면 다리가 근육이 풀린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이제 보통 저희가 이 말씀이 필요할 것 같으네. 이제 금문교 다리 보면은 이제 조금 굵은 밧줄로 전부 다 했는데 이게 세 밧줄인데 그 밧줄 하나의 그 속에는 12,000개의 작은 줄로 만들어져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어느 굴, 사람 몸이 만약 뼈 하나로만 만들어졌다면은 사람이 아니죠. 네, 마찬가지로 많은 뼈들이 이제 이렇게 맞춰지고 그것을 보호하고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것이 근육이거든요.
그렇죠. 네.
이제 특히 뼈 마디가 제일 많은 곳이 발이고 근육들도 제일 많이 그 아킬레스건이라고 보통 이제 발 뒤꿈치 위에 이제 그걸 아킬레스건이라는 게 뭐냐면 네.
그렇죠. 천하의 장사도 아킬레스건 하나만 네, 건드리면 쓰러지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이 근육들이 다 모여서 갈비탕 집에 가셔가지고 갈비를 잡수실 때 거기 이제 막 지금 질긴 게 붙어 있잖아요.
네.
그것이 아킬레스 건들이라는 거, 그걸 말씀드리는 거거든.
<laughs> 네.
그게 이제 근육들이 다 모여서 함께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 이제 그런 부분들. 그래서 다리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여러 가지로 이제 필요한 부분을 선생님들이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연구하시고 그러는데 발 건강에 대해서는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저한테 오셔서 마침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저희 손님 중에 의사 선생님들 좀 계신데 그 이제 한의사 선생님하고 이제 제가 이제 협력을 하게 됐는데 그건 나중에 하고 의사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게 조깅이잖아요.
네. 예. 조깅, 맞아요.
네네네.
네.
운동들을 많이 하시죠. 이제 그 부분이 발 건강, 물론 온 전체적으로 몸을 건강하게 하시지만 특히 조깅에서 발의 근육들을 운동을 시키는 거거든요.
네. 네, 우리 이제 이 프로그램에 자주 나오시는 타코마 의료원의 원장 김지영 박사도 보면 마라톤을 그렇게 좀 줄기차게 마라톤을 해요.
네.
그리고 주류사회 마라톤 대회도 가고, 그분은 이 우리 몸 건강에도 잘 아는 거 아니겠어요?
네네네. 네네. 네.
가장 좋은 운동이 마라톤이랍니다.
네. 그 이제 꼭 발만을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닌데 우선적으로 마라톤이라는 것도 그렇고 사람이 사는 그 부분에 제일 먼저 시작은 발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마음만 가서 되지는 않고 발이 가야 되니까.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중요합니다. 사실 근데 건강할 때는 발에 참 소홀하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정말 건강할 때 발을 챙겨야 되는 거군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저희는 그 보통 예화를 이제 드리면은 어떤 부분이 있느냐 하면 이제 자동차가 여긴 자동차가 발이니까 자동차 없이는 전부 다 활동들을 못 하시는데 그 자동차를 늘 정기적으로 이제 그 오일을 교체하고 또 필터를 교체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이제 그 뭐냐면 그 시기에 하지를 않으면 그 차에 어딘가가 마모가 되는 것이니까. 그 마찬가지로 우리는 느끼지 못하지만 모든 그 노폐물이 쌓이는 것이 발이고 그런데 그것을 적재적소에서 필요한 부분이 활동할 수 있도록 이제 피가 공급이 되고 그런데 피가 공급이 안 되면 발에 쥐가 나시거나 또는 이제 발이 이제 고장이 나시는 일인데 아프실 때는 사실 아프신 다음에는 병원에 가실 때 이미 망가진 상태에서 가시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네. 아,
그러기 전에 오셔야 되는 곳이 저희 집입니다.
망가지기 전에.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laughs> 그러면 발 마사지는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가셔야 돼요? 몇 살부터 가셔야 되나요?
발 마사지는 태어날 때서부터 돌아가실 때까지입니다.
네. 어, 그래요?
그건 이제 무슨 얘기냐 하면 그 아기 어머니가 아기를 낳으시면 이제 저희가 이제 처음에 마사지 배울 때 아기서부터 또 이제 임산부서부터 연세 드신 분들 이제 그런 분들에 대한 그 공부를 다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그 이제 근데 어린애들에 대한 마사지도 실제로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어머님들이 이제 그 사실은 애 이제 모유 수유를 하거나 그러실 때 아기를 안고 있거나 그런 부분들이 사실 나중에 정서적으로도 이제 상당히 좋은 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실제로 저희가 그 어렸을 때에 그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건 참 상당히 송구스러운데 아기 낳을 때도 꼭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잘 낳으셔야만 되는 일이 어린애들은 완전히 머리나 모든 것이 다 발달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잘못 낳다 보면 잘못 살짝 건드리기만 잘못 건드려도 나중에 지진화가 될 수 있고 그런 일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그러니까 발 마사지도 어렸을 때 그리고 우리가 보통 어렸을 때 인삼 한 뿌리 먹는 게 나이 잡수셔서 산삼 먹는 것보다 낫다고 그러거든요.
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그 다리뿐이 아니라 온 몸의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써주고 그 운동을 시켜주는 것이 제가 하는 일이 이제 근육을 운동시키는 일이니까 특히 사용하지 않는 그 근육들을 제가 운동을 시키는 일이잖아요.
네. 그렇군요. 그렇죠.
네. 그 이제 요새 보니까 이제 특히 발 마사지 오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로 건강한 게 대해서 이제 챙기기도 하시지만 실제로는 제가 참 마음 아픈 부분이 제가 이제 전무님 그 왜 10회를 끊으시면 좀 싸게 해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있으신 분이 더 건강하시는 거야. 사실은 저는 그 너무 왜냐하면 어머님들이나 그분들 싸게 해드린 건 제 돌아가신 어머님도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이제 연세 드신 분들에 대한 이제 배려로 그렇게 했는데 누구나 다 똑같이 이제 제가 이제 해드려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있으신 분은 더 싸게 건강을 챙기실 수가 있고 그런 부분이 좀 마음 아프긴 하더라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뭐, 이 쿠폰도 가득 있는 분들이 자주 못 오시는 그런 경우가 있군요.
네, 이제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가난한 나라 임금도 책임을 못 진다고 그러는데 이 발 마사지 하는 사람이 <laughs> 모든 일들을 어떻게 다 챙길 수는 없는데 어떻든 간에 이 그 건강 발 마사지를 안 오시더라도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침에 조깅하시고 그런 부분들이 그냥 마음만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몸이 즐거워야 마음도 즐거우니까 이렇게 하실 수만 있으면 이제 어르신들 제발 제 말씀 좀 듣고 이제 이렇게 요 동호회 같은 데 가셔가지고 이제 옛날에는 참 안 좋게 인식이 됐지만 이제 연세 드시면은 요새 이제 월스도 치시고 이제 그런 부분들 그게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좋은 일인데 우리는 지금 잘못 인식들이 돼서 한국에서 근데 네.
음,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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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춤추면 뭐 이렇게 타락하는 거로. <laughs>
근데 저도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할 줄도 모릅니다만은 사실은 그 부분은 너무너무 권장하고 싶은 일들이에요.
아주 좋은 거군요.
네.
네. 춤 배우고 나이 드셔서.
그 이제 무도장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즐거워하시겠어요. 이 말씀, <laughs> 이 방송 들으시고.
아, 그럼, 네. 예. 자, 지금 말씀에 이제 그 어떤 기본 취지는, 발 마사지는 뭐 나이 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아예 어려서부터 죽을 때까지 하는 것이 발 마사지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대개 건강할 때는 발 마사지 챙기지 않는다는 그런 거에 대한 경각심을 좀 얘기를 하셨고요. 그런데 이제 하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는데요. 운동하기 전에 좀 몸을 풀어주고 가는 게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마사지하고 가는 게 좋은가요? 아닌가요?
근데 이제 제 생각으로는 사실은 이제 역시 이제 골프들을 많이 다니시고 그러시는데 골프 치러 가실 때는 마사지 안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안 받고.
네, 왜냐하면 이 근육이 긴장이 되는데 근육을 풀어놓으면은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공이 가지를 않습니다.
네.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 네, 운동하신 후에는 반드시 이제 마사지를 받으시는 게 좋은데 특히 이제 발 마사지 오시는 분들 운동 끝나시거나 산행을 가신 다음에 오시면 좋은데 가시기 전에 이제 너무 풀어놓으면은 사실은 긴장이 풀어져서 그 긴장이 풀어졌다는 것과 다리가 풀어졌다는 것 조금 틀리지만은 사실은 약간 상관관계는 있습니다.
긴장을 좀 해야 되는군요. 네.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운동하신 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운동하기 전에 마사지는 좋지 않다는 그런 말씀이고요.
아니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좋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썩 바람직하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운동 끝난 다음에 하는 게 좋다는 말씀입니다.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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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취직하겠네요. 자, 이 고객 중에는 보면 뭐 꼭 한국 분들도 이 발 마사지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그렇긴 하지만 외국 분들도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직도 뭐 저희 집에도 70% 이상이 이제 외국 분이신데, 네, 네.
70% 이상이. 네.
그게 참 이게 사람이라는 것이 저는 이게 중국 분들이 상당히 많이 오셔서 지금 발 마사지 업에 종사를 하시는데 그분들을 상당히 제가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분들이 아니었으면 이 발 마사지에 대한 중요성이나 또는 미국에 이만큼 많이 퍼지진 못했을 거거든요.
아하.
왜냐하면 지금 저희 한국 분들이 오셔서 같이 좀 이렇게 봉사하고 또 같이 이렇게 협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사람 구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이제 정서적으로는 잘 안 맞아서 이제 중국 분들하고 잘 맞추질 못하는데 거의 그분들이 이제 이 일에 종사를 하시는데 한국 분들은 별로 안 계셔요. 그래서 제가 귀히 모시려고 그러는데 특별히 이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 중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집에 오시면 제가 발 마사지에 대한 뿐이 아니라 그 이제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배우실 수 있도록 배려를 해드리고, 네네.
하. 네. 공부도 하시고 또 뭐 나중에 가게를 차리셔도 되고.
또 만약에 또 라이센스를 원하시는 분은 제가 이제 이렇게 보조를 해서 학교도 다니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 말씀 중에 그런 아주 좋은 비유를 하나 하셨는데 이 권투 선수 김득구가 사실은 죽은 이유가 있다. 그런 얘기 하셨죠.
네. <laughs> 네, 보통 이제 그 사람이 의지 한국인이잖아요.
그거 좀 전해주세요.
정말 의지, 근데 그분이 마음 아팠던 것은 그 코치가 어떤 때는 이제 빨리 쓰러져라, 넘어져라.
네. No.
왜냐하면 넘어져야만이 안 맞으니까. 그런데 그분은 끝까지 버텼거든요. 다리가 튼튼했기 때문에.
다리가 튼튼했군요.
네, 다리가 풀어졌으면 그분이 그렇게 많이 안 맞으셨을 거예요.
그럴 때 또 다리가 풀어져야 되네요.
다리가 풀어져 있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니지만
<laughs> 네.
밸런스 중에 그분이 의지가 너무 강했고 다리가 튼튼했기 때문에 사실 쓰러지지 않으셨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다리가 튼튼해 쓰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맞아서 죽었군요.
저는 이제 역설적으로 그렇게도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역설적으로.
그래서 몸의 모든 것이 저희가 이제 사실 좋아하거든요.
그렇군요.
먼저도 말씀을 드렸는데 근육도 괜찮고 카이로프랙터에 가서 여쭤봤는데도 괜찮고 신경외과에 갔는데도 괜찮고 좋은 분들한테 다 가서 여쭤봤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는데 저는 아픕니다.
네.
이제 그건 이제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런 거잖아요.
아하. 네.
어느 개별적으로 보면 다 건강하신데 근데 이게 모든 것이 조화잖아요. 근데 이제 그 그분 생각하면 늘 마음 아픈 게, 아유, 옆에서 코치 말을 듣고 그냥 바로 그냥 쓰러졌으면.
네. 음.
꼭 내가 의지가 있어서, 왜냐하면 안 맞아야 되니까.
네.
근데 본인, 네.
정신력으로 버팅기려고 하다가, 네.
그래서 그분 생각할 때마다 그분 이제 오래전 분이시지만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근데
네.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왜냐하면 잘 잡수시니까.
네.
이렇게 보면 상체 비만이 너무너무 많으시잖아요. 지금 거의 그렇습니다만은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도 상체 비만이 너무너무 많으셔요.
음. 네.
근데 다리는 약하고 새 다리처럼.
아하. 네.
근데 약한 다리가 제 허리만 하지만 그러니까 몸통은 제 허리 얼마만큼 크시겠어요. 그게 뭐냐면 다리 운동을 안 하셔서 그렇잖아요.
음.
운동을 안 하시고 잡숫기만 하시니까 영양 그 과잉 이제 영양 공급이 돼서 몸은 이제 이렇게 부하신데 다리는 약하신 거죠.
그렇군요. 음. 그렇군요. 아하.
특히 그분들은 다리 운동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몸이 또 부하면은 또 다리에 많은 압력을 받아갖고 안 좋잖아요. 예.
그러면요, 이제 그 하중이 더 이렇게 많이 많아지니까.
그렇군요. 자, 이 발 마사지, 발 건강의 중요성 한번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참, 나 한번 발 마사지 좀 받아봐야겠다 하는 분들 가시려면 그 마사지 해주는 시간은 얼마고 가격은 얼마인지도 좀 알려주세요.
근데 이제 제가 우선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저희가 1시간 합니다.
네. 네, 1시간.
1시간을 해드리고 30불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1시간에 30불.
네.
네.
근데 그 어머님들이나 이제 아버님들은 이제 그 시니어 분들은 제가 이제 20불에 해드리고 있어요.
시니어는 몇 살부터요?
네, 네. 이제 저희가 65세, 네.
65세부터. 네, 20불로 할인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리 싸면 뭐 하겠어요.
그죠?
비싸고 싼 거고 상관이 없이 자주 오셔야 되는데 그 부분 지금은 좀 나중에는 정말 절실하신데 지금 아직은 못 느끼시니까 또 이제 정말 바쁘셔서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주 오셔야죠. <laughs> 네. 네.
제가 생각해도 참 제가 하는 일 외에 다른 시간을 내는 것이 참 힘이 들더라고요. 여기 생활이라는 게.
네.
근데 정말 저 돈하고 상관없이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오십시오. 오셔서 훗날 그 노년에 좀 편안하게 활동하시고 편안하게 사시려면 오셔서 발 마사지 받으시면서 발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웰니스 HAPPY FEET, 사무실이 이제 린우드 H마트 옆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비즈니스가 좀 잘 돼서 좀 업소도 확대하신다고 얘기 들었어요.
예, 저 이제 라디오 한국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네.
방송을 들으시고 오시는 분들, 또 이제 입소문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이 들으셔서 제가 이제 가게를 옆에 마침 또 가게 한 칸이 지금 비어 있어서 제가 이제 그 부분을 마저 제가 이제 지금 수리 중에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공사 중인데 그게 끝나면은 오셔서 이제 이게 보험 처리하실 수 있으신 분 있었으면 좋겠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고 그러셔서 제가 이제 그 부분 때문에
그렇군요. 네.
마침 이제 저희 손님 중에 이제 침 잘 놓으시는 이제 의사 선생님이 한 분 계셔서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네.
젊으신 분이지만 이제 북쪽에서는 아주 침을 잘 놓으시는 분이에요.
네.
동서한의원의 저 임원장님이시라고 원래 제 손님이셨는데 저도 이제 그분한테 여러 가지 이제 이런저런 이제 자문도 구하고 그랬더랬는데 저희 집사람도 가셔서 이제 가가지고 이제 침도 맞고 그랬는데 참 좋으시다고 그래요.
음.
이제 그분하고 이제 협력이 돼서 그 이제 우리 그 임원장님이 이제 동서한의원 임원장님이 이제 저희 가게 옆에 오십니다.
네. 아. 음.
이제 저와 같이 협력해서 네네.
아. 한방도 있고요.
그래서 그 교통사고 나시는 분들이나 또는 이제 그 한의원에 오셔가지고 이제 한방으로 치료를 받으실 분들 저희 가게 오시면 되고 그 이제 제가 같이 협력해서 일을 하게 됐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이 방송 들으시고 이제 궁금해하는 분들, 나도 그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아니면 좀 위치를 물어보는 분도 계실 것 같고 해서 전화번호 좀 안내해 주시죠.
네, 저희가 이제 425개 771에 3338입니다.
네. 네. 425-771-3338.
네, 린우드 그 H마트 앞에 있거든요.
네. 네.
H마트 앞에 이제 저희가
H마트를 정면으로 보면 왼쪽 방향에 있더라고요.
네, 그 체이스 은행이 있고 체이스 은행 옆에
네. 뉴스타 부동산 건물.
네, 네, 뉴스타 부동산 건물인데 거기 요새 이제 음식이 날로 좋아지고 또 열심히 신 그 이가 순두부가 있어요.
네. 아, 이가 순두부고 붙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웰니스 해피피트의 김신규 사장님과 함께 발 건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전화번호는 425-771-3338, 425-771-3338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12시 정보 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홍승섭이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리미와 소비의 오방쇼가 방송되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